안녕하세요. 이 준비물이 뭐냐? 네, 맞습니다. 슬라임에다가 개구리를 섞을 겁니다. 비상용이고요. 이거는 자, 이건 옆에 두고 슬라임을 좀 만져줄게요. 마지막으로 이 느낌을. 하긴 이거 말고 다른 통에도 이거랑 똑같은 슬라임 있기는 해요. 어쨌든 이게 좀 많이 녹았어요. 이건. 이게 shaving foam도 넣고 클레이도 넣고 진짜 많이 고생했었죠. 이번 주 처음이에요, 슬라임.
손에 뭐예요?
제가
손등에 뭐예요?
손등에는 한자를 썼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에 제가 엄청 신기한 생각을 했어요. 바둑알로 제가 슬라임 만드는 흉내를 내봤어요. <laughs> 엄청 무편집 용도로 쓰기 좋았습니다. 다음에 올릴게요, 유튜브에. 자, 여러분들 이제 넣어볼게요. 자, 저거 든든 통에다가 넣고 시작할게요. 자, 먼저 이거 섞어줬는데 저한테는 노란색이 더 빛으로는 잘 보이겠죠. 이게 투명색이네. 이거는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자꾸 붙어. 네, 이렇습니다. 해드릴게요. 짜잔, 짜잔, 짜잔. 보시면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자, 넣어볼게요. 짜잔, 짜자잔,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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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아, 잠깐만, 이거 녹았는데. 혹시 몰라서. 네, 이거 만질게요. 자, 뜬, 뜬, 뜬.
여러분, 저거 뭔가 이상하게 보여지네요. 다 버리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오, 냄새.
Oh my god.
있잖아요. 제가 오늘 겪었던 일인데, 제가 오늘 해피믹스를 봤어요. 제 방송 말고 빔으로요. 엄마 폰으로 틀어서 네 있잖아요. 보통 제가요, 엄마 폰은 한 1년에 두세 번밖에 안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리고 탭은 한 달에 한 번씩밖에 안 쓰고요. 한 달에 한 번 쓸 때도 30분밖에 안 씁니다.
곧 크리스마스인데 거짓말해도 되나요?
아, 그래요? <laughs> 크리스마스 때는 마음만 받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때 진짜 안 주시는 건 아니겠죠.
네? <laughs> 마음만 드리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저는 할아버지를 만나고 싶습니다. 저에게 무슨 선물을 주냐면요.
마음을 주세요.
제가 만약에 싫어하는 선물을 주시고 싶다면요, 10개를 주시고요.
마음을 주세요.
제가 좋아한다는 선물을 주실 거면요, 5개를 주세요.
마음을 주세요. <laughs> 싫어하는 선물이 어딨어? 싫어하는 거라. 엄마 마음 10개? <laughs> 5개는 아빠 마음 5개.
<laughs> 좋은 거 5개, 싫은 거 10개인데 엄마가 싫나 봐요.
마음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매일 엄마에게 이렇게 엄마가 한 번씩 지우야 마트 가서 뭐뭐 좀 사와라, 지우야 공부 오늘은 100쪽부터 200쪽까지 풀으라 저가 이렇게 다 합니다. 저는 효녀요. 저 같은 효는 없을걸요. 아주 그냥 저거
엄마 잡아먹으려고 할 거예요.
진짜
뭐라고요?
<laughs> 진짜 유튜브에 올려 거 박제야. 너 박제야. 손 예쁩니다. <laughs> 하하 오오.
짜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보통은 저가요 이런 거에다가 속는 것보다 겉으로 보기는 바삭인데 겉바삭? 그러니까 그 이름 뭐죠? 여러분들 겉바삭 겉바삭인가?
산타 할아버지가 있나요?
네.
본 적 있나요?
아니, 껍질만 소리는 들은 적 있어요.
쿵 하는 소리 들었잖아요.
네.
왜 안 일어났어요?
무서워서요.
엄마를 깨우지. 엄마도 보고 싶었는데.
저는 그렇지만 산타 할아버지 만나보고 싶었지만 그래도 산타 할아버지가 그만큼 노력했어요. 저를 봐주시려고. 근데 바쁘시잖아요. 바쁘셔서 그런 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이 많이 제가 다음 주에 많이 또 발표를 하거든요. 저 많이 또 남자애예요. 남자애 한 땡땡 씨가 있는데 그 애가 저가 싫어하는 애가거든요. 근데 걔 운 좋아요.
왜요?
왜냐면요, 저한테 선물 받은 게 몇 개야. 한 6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다음에 꼭 물어내라고 할 거예요. 은혜 갚으라고 할 거예요. 제가 그런 거 못 참거든요. 제가 학교에 좋아하는 애가 있는데 제가 때려쳤어요. 저 드라마에서 박형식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너무 좋아.
드라마 새로운 거 볼 때마다 바뀝니다.
내 대신 이제는 안 바뀌어. 절대. 나는 스타일로 너까지 판단할 건 없어. 나는 TV도 안 되는데. TV도 안 되는데.
연기학원 보내주면 너 연기자 엄마가 허락하면 틱톡 끊을 수 있어?
응. 응.
어?
응.
진짜로?
응.
틱톡이랑 드라마 끊을 수 있어? <laughs> 엄마가 왜 이런 조건을 걸어야 되는 거야?
드라마는 안 되지. 틱톡은 지울 수 있어.
응?
틱톡 지울 수 있어.
틱톡 뭐?
지울 수 있다고.
지울 수 있다고?
응.
유튜브도?
그냥 이거 버려주세요.
유튜브도.
응?
그러면은 학원 갔다가 공부만 하고 연기 학원 갔다가 이렇게 그것만 할 수 있어?
응.
지우가 도움되니까 연기자들 연기하는 거 좀 보고?
응.
정말이야?
응.
근데 그 대신에 공부를 잘해야 돼.
응.
연기자가 되려면. 피아노랑 발레도 잘해야 되는데. 어, 진짜네. 연기자 역할 할 때 그의 역할 나올 수도 있거든. 그래서 어차피 엄청 연습해야 되니까. 괜찮아?
응.
여러분, 지호가 약속을 했습니다. 여러분 다 보고 계시죠? 다 증인입니다.
자,
만약에 이게 안 됐을 경우에 지호는 연기자의 꿈은 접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정하나요? 네?
들어가요. 여러분들만 믿고 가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저를 사랑해 주시고요. 잊지 않을게요. 그러면 저는 유튜브 접어요. 마지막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내일 다시 올리겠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여러분들.
굿바이.
제가 뭐 여러분들 개지를 더 넣을 거예요.
네?
자, 이제 이거는 버려주세요. 굿바이. 아, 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당신의 구독과 누르고 다 걸렸어. 눌러.
오는 연기.
아.
땡. <laughs>